전 대통령이 이제 파면을 할 때 내란이란 용어는 쓰지 않았습니다만 사실상 내란으로 헌재는 해석을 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형사재판부, 이 지귀연 판사도 역시 그 판단을 영향을 안 받을 수는 없고 분명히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어떻게 보시는지.
그렇죠. 이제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헌법재판소의 어떤 결정과 이제 형사재판에서의 판단은 이제 별도의 절차이기 때문에 반드시 선행 절차의 어떤 후행 절차가 따라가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또한 판단의 근거가 되는 자료들도 일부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헌법재판소의 결정에도 불구하고 형사재판에서 동일한 결론이 나올 가능성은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안의 특성상 그리고 특히 이제 핵심적인 증인들에 대한 증언이나 조서들을 헌재에서도 검토하고 내린 판단이기 때문에 말씀하신 것처럼 헌법재판소에서 판단했던 내용은 이번 형사재판에도 그대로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고요. 특히 이제 말씀하신 이제 국회의 어떤 진입 봉쇄, 뭐 선관위의 어떤 진입이 이제 헌법 기능을 이제 마비시키려는 혹은 훼손하려는 의도가 있었는지, 그래서 이것들을 어떤 위법, 위헌적인 행위로 평가할 수 있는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번 형사재판에서도 아마 헌재 결정에 일정 부분 이제 기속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다만 말씀하신 것처럼 헌법재판소에서 판단하지 않은 영역들, 예를 들면 이러한 행위가 폭동에 해당하는지 여부나 이런 부분들은 이제 구성요건에 해당하는 성에 대한 판단이기 때문에 이번 형사재판 절차에서 이제 심리 판단되어야 될 영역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윤석열 전 대통령이 파면돼서 이제 불소추 특권을 잃으면서 수사기관의 동시다발적인 수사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먼저 검찰 쪽 의혹들 어떤 부분 남아 있습니까?
네, 이제 비상계엄 자체가 이제 내란죄로 현재 기소가 되어 있고요.
예.
특히 이제 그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로 추가 수사가 되었고 아마 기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라는 거는 이제 공무원이 직권을 남용해서 타인으로 하여금 의무 없는 일을 하게 하거나 타인의 권리를 방해하는 경우, 권리행사를 방해하는 경우인데요. 이제 어떤 정치인이나 법관 등의 체포를 이제 지시했다, 이런 부분 관련해서 그 의무 없는 일을 군인들로 하여금 의무 없는 일을 하도록 한 것이 아니냐, 이런 식으로 혐의를 갖고 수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이 수사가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고요.
예. 예.
또 하나는 이제 많이 보도됐던 사안입니다만 이른바 명태균 씨에서 비롯된 이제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입니다. 그러니까 2022년 지방선거 과정에서 그 대통령이 이제 공천에 개입했는지 여부, 이 부분.
예. 여론조사 자료 받고 김영선이 해줘라 해서 김영선 전 의원이 당선된 거 아닌지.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이 이제 핵심적으로 지금 수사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특히 이제 창원지검에서 수사를 했던 것들이 이제 중앙지검에서 이어받아서 수사를 하고 있는데 이제 언론을 통해서 녹취록이 이제 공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대통령이 직접 관여를 한 것처럼 지금 녹취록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집중적으로 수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알겠습니다. 이번엔 경찰 수사도 아무래도 이제 경찰 수사 같은 경우는 예, 윤 전 대통령 체포 당시를 떠올려 보면 예, 특수공무집행 방해 뭐 여러 가지 뭐 총기를 사용하라 이런 검토도 지시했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지 않습니까? 어떤 부분에 집중하고 있습니까?
네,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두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지난 1월이죠. 이제 공조본, 그러니까 경찰과 공수처가 윤석열 전 대통령, 아니, 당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체포를 하는 과정에서 이제 체포를 방해한 혐의, 이 부분에 대해서 당시 윤 대통령이 관여했는지 여부, 이제 이 부분들이 집중적으로 수사가 되고 있고요. 특히 이제 관련자인 김성훈 차장이나 이광우 본부장에 대해서는 이제 구속영장이 신청된 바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계속 집중적으로 수사가 되고 있는 상태이고요. 그리고 좀 방론적인 부분이기도 합니다만 이제 대선 당시에 이제 불법 대선 캠프를 이제 운영한 것이 아니냐라는 의혹이 있었고,
윤 전 대통령의 후보 시절 얘기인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현재 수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